글로벌 760만 대 판매를 달성한 기아의 효자 스포티지가 11월 초 공개를 앞두고 있습니다. 환경부 인증도 공개되었고 티저 영상도 나왔는데요. 디자인 변경 외에 가솔린 모델에만 8단 자동 변속기가 탑재되는 등 어떤 변경사항이 있었는지 간단하게 살펴보겠습니다. 먼저 디자인입니다. 기아는 얼마 전 공개된 티저 영상을 통해 전면부와 측면부, 후면부 실루엣과 일부 디테일을 보여줬습니다. 기아 신차라면 당연히 스타맵 시그니처 디자인, 패밀리 룩 적용이 당연한데요. 신형 스포티지의 주간 주행 등은 마치 눈물을 흘리는 것 같이 아래로 꺾이는 라인으로 변경되었습니다. 소렌토, 카니발부터 모닝과 KA까지 연이어서 보니 완벽한 패밀리 룩이네요. 어두워서 보이지 않지만 위장막 사진으로 봤을 때 그 아래에 세로로 헤드램프가 위치하고 있습니다. 그릴 부분은 이가 맞물린 지퍼 같은 느낌인데요. 사선을 사용한 현행 모델보다 더 부피감이 느껴지네요. 근데 너무 비슷하니까 조금 아쉬운 느낌도 듭니다. 개인적으로 기존 라이트 디자인도 꽤나 마음에 들었는데 스포티지만의 특색을 살리는 건 어땠을까 하는 생각입니다. 그래도 기본적으로 날렵한 헤드램프 라인은 마음에 듭니다. 후면에는 리어 램프가 공개되었는데요. 디귿자 형태는 비슷하지만 기존 리어 램프가 안쪽 사선 라인이 강조되었다면 변경된 램프는 외곽선이 더 부각되는 디자인입니다. 가운데 가로 라인이 하나 더 추가가 되었는데 방향 지시 등은 가로 라인 기준 아래쪽으로 리어 램프 안으로 들어오면서 위치가 조금 더 높아졌고요. 브레이크 등은 주간 주행 등과 동일합니다. 그 외에 신규 디자인의 19인치 휠과 사이드 스커트 정도의 변화가 있을 것으로 보입니다. 다음은 실내입니다. 이번 페이스리프트를 거치면서 스포티지는 조금 더 길어질 것으로 보이는데요. 약 25mm가 늘어나 전장 4685mm로 외장에서 전장의 변화를 찾을 수 없었기에 더 넓어진 실내가 기대됩니다. 그리고 가장 중요한 개선 사항이 변속기인데요. 이 소식은 유출된 실내 사진 한 장으로 시작되었죠. 기존 다이얼식 대신 보이는 기어 노브 보이시나요? 사진 유출 이후 문자와 환경부 인증을 통해 확인되었습니다. 다만 이번 페이스리프트를 통해 powertrain 중 디젤 라인은 판매되지 않고 1.6 하이브리드, 2.0 가솔린 터보, 2.0 LPI 모델만 판매되는데 자동 8단 변속기는 가솔린 모델에만 적용되는 점 참고 부탁드립니다. 스포티지는 가격 경쟁력 등 여러 방면에서 뛰어났지만 도심이나 저속에서 울컥거리는 승차감으로 선호도가 낮은 DCT 7단 변속기가 유일한 단점이었습니다. 클러치의 비싼 교체 비용도 있었고요. 최근 투싼도 페이스리프트를 진행했지만 7단 DCT를 유지하기에 스포티지도 그럴 것이라 생각했죠. 하지만 막상 뚜껑을 까보니 스포티지는 8단이라니 이미 투싼을 구매하신 분들은 속이 좀 쓰리시겠네요. 반대로 스포티지의 선호도가 더 높아질 것으로 기대됩니다. 그 외에 안전사양과 하이테크 신사양을 적용한 일부 부분들과 옵션이 추가될 예정입니다. 현행 모델에는 없었던 HUD의 추가와 지문 인증 시스템, CCNC 기반의 최신 UI, UX, 내외장 색상 추가 등입니다. 이렇게 다양한 변경사양이 적용된 스포티지의 가격은 공식적으로 밝혀지진 않았지만 온라인상에서는 200에서 300만원 정도 올라갈 것으로 추정하고 있습니다. 가격 폭이 조금 더 커질 것으로 예상되는 이유는 앞서 변경하였던 투싼과 비교하기 때문인데요. 외장 디자인의 변화를 최소한만 거쳤던 투싼이 약 150만원에서 하이브리드 트림을 포함하면 최대 220만원 이상의 인상폭을 보였습니다. 더 다양한 변화를 거치는 스포티지는 이보다 더 클 것이라는 의견이 지배적이죠. 여러분들의 의견은 어떠신가요? 여기까지 스포티지 페이스리프트에 대해서 간단하게 알아봤습니다. 이제 11월이니만큼 곧 좋은 소식이 들릴 것 같은데요. 자세한 소식이 들리면 다시 전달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저는 다음에 다른 소식으로 다시 찾아오겠습니다. 감사합니다.